이 오버롤 데님 원피스는 원피스 수트의 매력을 한껏 살린 세련된 아이템입니다. 기본 핏으로 누구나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으며 민소매 디자인과 스퀘어 넥 네크라인이 여성스러움을 더해줍니다. 롱스커트 스타일과 H라인 실루엣이 날씬한 라인을 연출하며 무지 패턴으로 깔끔한 멋을 자아냅니다. 부드러운 면 소재로 착용감이 뛰어나고 튼튼한 내구성까지 갖추어져 있어 오랜 시간 입기 좋아요. 트임이 있어 활동이 편리하며 겨울까지 활용 가능해 활용도가 높습니다. 고객들은 기장과 디자인에 만족하며 빠른 배송과 뛰어난 품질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고 있습니다. 포인트 아이템으로도 손색 없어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하여 꼭 추천하고 싶은 원피스 수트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